그 관찰로 느껴지는 그것이 혹시 개별적인 영혼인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를 보는 거가 있거든요. 있는데 그 관찰자가 개별화된 그 영혼이 그 관찰자인지 관찰자가 무엇인지 그것이 궁금하더라고요.
자, 이제 개체화된 내가 보느냐, 전체화된 내가 보느냐 차이예요. 개체화된 내는 개별화된 영혼이 보는 거고, 영혼이 보는 것은 목적의식을 갖고 보는 거예요.
네.
전체를 보려는 목적의식을 갖고 있는 게 개별화된 영혼이에요. 전체는 전체를 본다면, 자, 내가 명상을 하나, 자, 만트라 하나, 뭐 기원을 하거나 기도를 할 때, 자, 빛이 쭉 보이면서 관찰자의 의식이 드러나요.
네.
관찰자의 의식이 드러난 것은 하나님의 부분이 내가 되는 거예요.
음, 음.
하나님의 부분.
아, 네.
하나님의 부분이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부분이 확장하면 부분이 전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체, 네. 아, 그렇게 되는군요.
아,
전체에서 나왔다가
그렇죠. 전체에서 나온 게 개별화된 거고, 개별화된 영혼이고, 개별화된 영혼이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개별화된. 음, 예, 예.
그러면 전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원성이 오묘한 거예요. 이원성의 신비가.
네, 신기하네요.
어.
<laughs>
자, 전체에서 분명히 나라는 상이 전체에 있을 때는 없어요. 나라는 상은 어떻게 전체에서 떨어져 나와야지만 나라는 상이 생겨. 개별화된 영혼은 어떻게 전체에서 분화됐기 때문에 나라는 개체의식이 나오는 거예요. 개별화된 영혼이. 근데 개별화된 영혼이 우주를 여행하다 보니까 아, 전체에서 내가 떨어져 나왔구나를 인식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랑 합의라는 거예요.
아, 네.
이게 오묘한 우주 신비예요. 전체와 개체. 나라는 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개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나라는 게 원래 없어요.
예,
근데 물질화되면은, 물질화되면 진동이 출렁거리는 현상이, 자, 생각의 이전 상태는 존재해요. 근데 생각이 출현하면 어떻게 해요? 나라는 개체가 돼요. 자, 생각을 일으키는가? 생각이 올라오면 어떻게 해요? 생각은 무의식적으로 또 올라와요. 요거는 생각이, 의식은 그냥 있는 거예요. 그냥 있는 것은 충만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어요. 그러나 생각은 부분을 꺼내는 거거든요. 생각은 전체가 아니에요.
예, 네,
부분을 계속 꺼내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부분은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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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을 전부 체험하는 게 개체화된 영혼이에요.
음,
그럼 개체라냐, 전체를 부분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음,
전체를. 그러니까 우주는 광대 무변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인간이, 인간의 핵심, 핵심 에너지장은 별과 같이 빛나요. 우리가 영안으로 그 사람을 계속 관찰하면야 빛나는 별처럼 빛이 반짝거리는 게 보인단 말이죠. 왜? 그 사람의 의식의 정수예요. 그게 개별화된 영혼의 특징인 거예요. 핵심별이라고 해요. 핵심별.
네.
우리 인간 안에 핵심별이 누적돼 있어요. 핵심별은 되게 개체화된 영혼의 정수예요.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이 전체화되는 거예요. 전체화. 그럼 전체화는 어떻게? 부분을, 부분이 합쳐진 게 전체화란 말이에요. 전체에서 부분이 떨어져 나오는 거.
네.
그게 이원성에서 자, 그 사이 공간을 경험하는 게 삼원성이란 말이지.
음, 네.
네? 그래서 우주는 완벽해요. 우리가 하는 모든 과 긍정과 부정을 누가 하느냐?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긍정과 부정을 통해서 우리는 조화스러움을 아는 거예요. 조화스러움을 알 땐 완벽하다함을 체득하는 거예요. 근데 하늘과 땅의 인간의 생명과 다양성의 무한한 물질 우주가 변하면서 거기서 조화 균형을 보면서 생명이 영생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돌고 도는 이치를 구현해냈단 말이에요. 자, 끊임없는 상생, 상극, 역극. 그런 처럼 인간이, 자, 인간이 철들으면 뭐가 틀려질까? 뇌와 가슴이 발달하는 게 두려움으로 사는 세상을 내려놓는 거예요. 인류가 앞으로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는 인간은 두려움으로 사는 세상을 포기할 거예요. 왜? 그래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자, 인간이 철드는 요건은 뭐냐? 충분한 경험 정보를 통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충분히 탐색했을 때만이 철들어요. 충분히 탐색하는 거. 그게 충분히 탐색하는 게 삶이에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희노애락 오욕칠정 다양한 인간관계의 부딪힘, 그러면서 이 세상이 내가 왜 태어났나 왜 사나 왜 죽나 어? 죽으면 어디로 가나 이 문제를 푼단 말이죠. 이 물음이에요. 근데 거기에 답을 잘 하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그래서 진짜.
극소수란 말이에요.
네, 맞.
거기에 물음에 답을 해서 자기가 이 세상에 왜 왔는지 영혼의 목적의식을 실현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영혼의 목적의식이 뭐냐? 우주 섭리의 참다운 순환 논법을 이치를 깨닫는 거.
죽으면 어디로 가냐? 자기가 공부한 만큼의 의식의 질량을 갖고 차원계로 가는 거예요. 응? 맺힌 마음이 없어야 돼요. 애착이 있고 집착이 있어요. 애착은 어떻게? 자식에 대한 애착이 크죠. 어? 애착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그 사랑하는 마음을 떨쳐낼 수가 없는 게 애착이에요.
부정적인 애착, 그 집착하고 사랑했을 때,
네, 부정적인 애착이 가장 강한 게 사랑으로 포장되는 게 자식에 대한 사랑이에요.
자, 예.
응? 애착. 연인에 대한 애착, 자식에 대한 애착, 물건에 대한 애착. 어? 다음에 집착은 못 놓는 거예요. 애착과 집착이 또 끊어지면 인간은 또 진보하는 거예요. 응? 좀 답변이 됐어요?